안녕하십니까. 며칠 전 한 분이 제게 찾아와 매산 선생님이냐고 묻길래 그렇다고 하고 왜 그러시는지 물었더니 한 5년 전에 자기 동네에 학생들하고 오셔서 내 친구 되는 사람 밑에 산소에 가서 이 산소는 써놓고 몇 년 되어 큰 돈을 남에게 빌려줘 떼이고 또 이 산소는 사람이 죽는데 언제 물에 빠져 죽고 하면서 산을 보고 말하길래 내가 들어보고 속으로 황당하여 헛소리 많이 하고 있네. 요즘이 남한테 돈 안 떼이는 사람 몇이나 된다고 물에 빠지면 죽나 차에 받쳐 죽기도 하고 떨어져 죽기도 하는데 다 제 팔자 제 운명이지 하면서 따라다녀 보다가 그래도 궁금해서 친구에게 이 사람아 시간 나면 우리 아버지 산소 좀 봐주게 부탁을 했더니 교수님께서 보시고 이 산소는 특히 저기 있는 저 산 때문에 교통사고나 안전사고로 사람이 죽는다 하시며 산소를 쓴 지가 얼마나 되었냐고 물어 올해가 25년 조금 지났다고 하니까 앞으로 5년 정도 있으면 사고가 생긴다고 하시길래 속으로 기분이 나쁘면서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었더니 가장 좋은 것은 명당에 모시고 아니면 화장하는 것이라고 하시길래 남이 쓴 산소는 전부 흉당이라 하는구나 헛소리하고 다니면서 아무데나 명당이라고 하면서 땅을 비싸게 팔고 멀쩡한 남의 산소 파내고 돈 벌어 먹는 놈이라고 생각하고 속으로 욕했는데 얼마 전에 글쎄 조카놈이 아침 잘 먹고 장사하러 나간 후에 차에 받쳐 죽었습니다. 그래서 또 못 쓸 일이 생길까봐 불안하여 잠을 잘 못 잡니다. 문득 그때 일이 생각났습니다. 그 양반이 말하기를 5년 후에 사람이 차 사고나 안전사고로 죽는다 했는데 올해가 5년이라 생각이 나서 한번 모셔봐야겠다고 마음먹고 찾아왔습니다. 그때 교수님을 믿고 시키는 대로 해야 했는데 안 한 것이 후회 막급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윗대 산소를 봐줬으면 좋겠다고 간곡히 부탁을 해 어렵게 찾아오신 분 거절을 못해 봐주기로 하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번 기회에 패철로 측정해서 산소의 기운을 아는 것은 전문가라야 되지만 그냥 산 모양을 봐서 누구든 알 수 있는 것을 알려드려 이런 산 모양이 있는 산에 산소를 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산을 보는 한 사람으로 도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산과 산이 겹치는 뒤쪽에 조그마한 산이 짝두날이나 칼날 또는 거머리 모양으로 생긴 산이 보일 것입니다. 이 산의 특징은 작으면 작을수록 해가 더 크게 미치는 산입니다. 풍수적 용어로 이금치사형 규봉이라 하며 사람을 비명행사하게 하는 산으로 규봉 중에서 가장 나쁜 것입니다. 비명행사하는 원인은 사고사입니다. 예를 들면 차에 의해 일어나는 사고, 공장 기계에 의해서 일어나는 사고, 공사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고, 농기계에 의한 사고, 칼이나 쇠붙이에 의해서 발생되는 사고들입니다. 이런 모양의 규봉산이 조상의 묘소 주위에 방위에 관계없이 보이게 되면 반드시 후손 중에 비명행사하는 후손이 생기게 됩니다. 조그마한 산이 짝두날이나 칼날 또는 거머리 모양으로 생긴 산입니다. 이 산도 역시 이금치사 규봉이라 하는데 조상님 묘소 주위에서 보이게 되면 후손 중에 앞 내용과 같은 원인으로 인해서 비명행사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앞의 두 화면의 이금치사 규봉과 다르게 산이 밑으로 뻗은 산줄기 끝에 붙어있는 산으로 주로 용호 산줄기와 조산 산줄기 좌우 끝에 붙어 있습니다. 이런 산이 있는 곳에 조상님의 산소가 있는 경우 그 후손 중에 앞의 내용과 같은 후손이 생기게 됩니다. 이 산행은 주능선에서 밑으로 여러 갈래 뻗어내려가는 산줄기 가운데 끼어 있는 것으로 아래 위가 떨어져 있으면서 짝두날이나 긴 칼날같이 생긴 산행입니다.
풍수적 용어로 금각형 산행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산 역시 붙는 위치가 다르지만 조상 묘소 주변에서 보이게 되면 그 후손이 사고사로 죽게 됩니다. 산소 주위에 돌들이 많은, 특히 흉석이 많으면 후손 중 이 산소의 지기를 받는 후손은 가난하고 험한 일을 하게 되며 성질이 거칠고 피부 색깔이 검은 편입니다. 또한 교통사고, 안전사고, 총칼에 의한 사고로 비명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